칠백오십? 아, <laughs> 뭐야 이거. 많이 주다가 또 안 주네. 아니 왜 다 칠백오십이야 찾는 것들은. 아니 왜 대체가 찾는 것들은 다 왜 칠백오십이야? 아, 나 진짜. 아, 이 두 개 남았는데 이제. 어, 여기도 집이 있네. 이것도 돈이 얼마 안 되면 보수를 할까? 천오백. 루브르 카페. 오케이, 보수도 해주고. Companion 미션이 너무 간단해서 다른 퀘스트를 또 한번 해봐야 될 텐데. 이백오십. 아유 진짜. 오케이, 군중 이벤트 보상 이천오백. 아, 진짜 돈 벌기 되게 힘드네 여기. 자, 요거까지 칠백오십. 자, 칠만이 그래도 돼가고. 음, 자, 여기서 그러면 뭘 해보는 게 좋을까나? 와, 사교 클럽 미션이 돈을 많이 주긴 하는데, 사교 클럽 미션도 이것도 꽤 돈을 많이 주는데, 이거는 사교 클럽 미션? 사교 클럽 미션이라면 요걸 다 뚫으면 좋다는 건가? 자, 보수를 먼저 해놓고 사교 클럽 미션이 생긴다. 그게 뒤쪽은 좀 돈이 많이 되는데, 잠깐만, 장비에서 의상, 의상도 좀 좋은 게 있어야 될 텐데. 와, 참, 이거 대박. 어, 어, 이게 뭐지? 전설적인 팬텀우드, 어, 팬텀우드 저번에 얻었었는데? 그런 건가? 일단 용맹한 의상이라도 입고. 자, 여기도 보수 오천. 그럼 여기서 사교 클럽 미션이 생기는 거 아닌가?
오천을 주고 카페를 계산을 했는데, 자, 그러면 사교 클럽 미션을 해보는데 돈이 좀 많이 주는 것만 일단 먼저 해볼까. 아, 아무래도 이게, 이게 돈을 많이 주는구나. 자, 사교 클럽 미션. 그러면 일단은 천 원 이상은 줘야지. 습관을 고치다. 여기를 가보자. 어디냐? 아, 저기 있는 거구나. 오호, 오케이. 바로 여기 앞에 생긴 거였어. 아하, 오케이, 여기구나. 자, 요거 말고 이천오백짜리 습관을 고치다. 요거부터 가자. 건달 우두머리, 우두머리 처치. 이것도 약간 비슷한가 보네. 건달 우두머리라. 어딨어? 아하, 여기. 자, 여긴데. 넌 뭐야, 인마. 갑자기 와서. 아, 뭐야. 아, 아, 잠깐만. 아니, 다섯 칸이야, 이거 이제. 아. 아우. 아니, 이게 무슨. 자, 그럼 너 가라. 자, 숨어있으면 알아서 애들끼리 싸우겠지? 야, 다섯. 난이도가 좋아. 누가 누가 잘하나 한번 보자. 역시 싸움 구경이 제일이지. 때리고 때리고 뒤에서 때리고. 야, 센데. 역시 우두머리인데. 역시 우두머리 세. 잠시만, 왜? 과연 승자는 누굴 것인가? <laughs> 야, 둘 다 총겨놓으면 뭐하냐?
언제 끝낼 거야? 세 명밖에 없네. 아, 뭐야. <laughs> 봤니 그걸 또? 아. 오케이. 머리를 대라. 그렇지. 그렇지. 아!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간다. 아니, 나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오케이. 어우, 오케이. 좋았어. 뭐 이 정도면은 할만한데? 좀 비슷하긴 하지만 그래서 사교 클럽 미션이 돈을 많이 주는 걸 먼저 그냥 해놓으면 되겠고, 캐비넷 느와르. 오, 자, 캐비넷 느와르. 요걸로 가자. 암살 계약. 첩자 처치하기. 오, 이번에 세 명. 좋아, 좋아. 이렇게 돼. 세 명 정도는 돼야지. 근데 이천오백 주는 거 비해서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여기를, 아, 여기 계시네. 한 명. 어, 어, 너 <laughs> 다 달려온다. 아, 안 돼. 아, 여기 다 있구나. 가시고. 아, 아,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고 이런. 아니, 이거를 따야지 갈 수 있잖아. 아니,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따? 아, 일로, 아, 일로 안 가도 되구나.
Hmm. More directives from the Committee of Public Safety.
I used to do their bidding. They're a prickly bunch.
아, 아, 잠깐만. 어, 야, 내 체력 없다. 어, 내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와, 미쳤는데 이거. 자, 체력이 없어. 와, 이거는 잠깐 튀어, 잠깐 튀어. 웬 미션 아이템? 아, 아니 튈 수가 없어. 와, 나 죽기 직전인데? 나 이거 다, 다시 해야 돼, 이거 처음부터? 그건 안 되는데. 아, 나 정말 <laughs> 상점을 어떻게 찾지 이거? 야, 이 체력은 이건 좀 심각한데? 한 명 남았는데. 아니, 한 명 남았는데 이걸 어떻게 처리하고 도망가지? 들어가는 건 가능하다 쳐. 그, 그 다음이 문제잖아.
One of Mesmer's rejects.
어, 쟨가? 쟤 아닌데. 어디 있는 거지? 아니, 아까 일 층에 있었는데? 어디 간 거지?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는지를 찾아야 뭘 잡든가 말든가 하지, 이걸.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laughs>
Oh, another nutcase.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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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o many these days.
저 반대편으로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아, 여기도 안 나가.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진짜. 와, 이건 너무 심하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암살이다. 얘, 얘 잡고, 얘 잡고.
What's your game then?
아, 나 이런. 도망가! 안 돼, 나 살아야 돼. 오케이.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다시 해야 돼? <laughs>
What a queer What stupidity is this?
안녕. 나 들어가도 되지?
Oh, lovely. Another capering loon.
자, 얘는 올라가서 처리하면 되는 거고. 올라갔을 때 처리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하나가, 아, 위에 있었구나. 조용히 가면 되는 것 같다가. 아니요, 아니요.
What's your game then?
아니요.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More directives from the Committee of Public Safety.
됐고. 자, 마지막 저기 나가서 쟤만 없애면 된다. 자, 이번엔 동선을 알고 있으니까. 동선을 알고 있으니까 좀 쉽지? 오케이. 가자.
Must be hiding from the wife.
섞여 들 때 잡아야 되는데.
Un agent d'un des comités. So many these.
어, no! 나 갈게! 갈게! 한 번 더! 아, 아, 안 돼. 없네, 없네.
Well, this is a surprise.
<laughs> 그만, 그만. 그만 날 발견해.
오케이. 어이. 아니 이천오백 원 얻겠다고 이렇게 어려운 걸 해야 돼? 자, 다음. 자, 다음은 더 어려운 거 간다. 만 이천오백. 왕비를 배신한 자. 어디지? 백팔십 미터? 가깝네. 사교 클럽도 다 보수를 해놔야지 좀 재밌는 암살 미션이 좀 나오네. 이런 게 <laughs> 물약 없이 하니까 재밌는 건가? 너무 막 아슬아슬한데. 자, 아무튼 여기도 자, 왕비를 배신한 자 가자. 암살 계약. 질베르 처리하기. 일단은 나 상점부터 상점부터 갈게요. 내려와. 뭐해.
Quelqu'un peut-il me dire ce qui se passe?
와, 모두 보충하는데 무슨 오천. 근데 뭐 했다고 오천이나 들어? 연막탄도 돈이 엄청 많이 드나 보네. 자, 질베르 처리하기인데 이백 미터. 와, 여기서 찾으라고? 여기서 찾으라고? 쟤는 아닌가? 어, 뭐야? 지금 여기 연설을 하고 있네, 애들이. 오케이.
Another sheep caught up in the préparé un mauvais coup.
Malfaisant,
아, 저 있구나. 너구나. 너였구나. 가시고 가시고.
그렇지, 끝. 뭐 간단하냐 오히려 이거는 더. 오케이. 자, 사교 클럽 이천 원 정도 주는 게 또 없네. 뭐 요거 칠백 원짜리는 나중에 뭐 개인적으로 하는 걸로 하고. 자, 그러면 어, 일단 돈을, <laughs> 돈을 벌어야 되니까 강탈을 해봅시다. 난이도를 네 개짜리. 어, 이게 돈은 많이 주는데 문제는 너무 어렵단 말이지. 일단 두 번째 거. 어차피 혼자 하는 거니까 어쩔 수 없이.
The Saint-Germain-des-Prés Abbey, pretty swanky. This was founded in the sixth century, which means it existed centuries before France was even a thing. Of course, once the revolution happened, churches weren't super popular, so the abbey was ransacked and turned into a warehouse. The Templars took advantage of this and stole some valuable artifacts. You need to get them back.
유물 훔치기. 유물 훔치기? 어, 왜, 야, 왜 못 뛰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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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왜요? 저 왜 나한테 그래? 나 그냥 여기 갈 건데. 어어어. 자, 밑으로 가야 돼. 자, 밑으로 가려면 저기에 저쪽으로 가야 되네. 그럼 이쪽으로 가야겠지? 아, 여길 가야 돼? 아, 아, 잠깐만. 안 보여. 오케이. 아우, 야! 야!
그렇지. 가라. 가라! 어딜 까부냐. 아, 근데 보상이 줄어드네. 아, 나 이런. 어, 뭐야. 아. 자, 이거 훔치기인데. 다 덤벼. 다 덤벼! 한 번 더! 어우, 야. 한 번 더! 보상이, 보상이 남아나질 않는다. 아니, 보상이 남아나질 않는데, 이거? 아니, 아니, 보상, 보상이 남아나질 않, 잠깐만, 이거 몇이었지? 몇이었는데 보상이 저런 뭐, 반도 안 되냐, 지금? 와, 이런 <laughs> 심각한 뭘. 너무 심각한데, 이건? 나 얼마 받아? 천 원! 아, <laughs> 나 이래. 오분의 일 받은, 원래 오천 원, 오천 원이었나? 삼천 원이었나? 아, 아, 원래 천 원이구나. 아, 근데 보너스가 이천인데 보너스 보상이 안 된다는 거구나. 그래, 그래. 뭐 보너스 보상은 <laughs> 뭐 안 받아도 되고. 그래.